자, 형님들 온리업.
이응시. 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자, 온리업 빠르게 깨는 방법.
재미 좆된다 키키윽. 이거 녹화 안 했으면 넌 진짜 비응신이다.
자, 온리업 빠르게 깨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온리업. 자, 갑니다. 자, 가서 여기서 바로, 자, 바로 점프.
냅다 움직이는 게 에너지지게 웃기네 시발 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어? 바로 파쿠르. 자, 가서 이 널빤지 파쿠르 가갖고, 자, 또 파쿠르. 네? 자, 여기서 또 파쿠르. 이 파쿠르만 잘하면 그냥 깹니다, 형님들. 그냥 달려. 달려, 그냥 달려. 어? 여기서 딱 안착해주고 여기서 딱 왼쪽에 붙어있어.
빠르게 깨는 방법 키키키윽.
응? 이 벽이 치기 때문에. 자, 여기서 또 바로 달려갑니다.
지금이니 이응지읒 할 때부터 알아봤다.
자, 갑니다. 자, 시간이 아까워. 그냥 그냥 달려. 자, 여기서도 한번 달려.
후두두 빠르게 깨는 방법인가요?
달려 그냥. 자, 파쿠르. 자, 이런 식으로 달리다가 떨어질 것 같으면 파쿠르. 응? 달리다가 파쿠르. 응? 안착. 바로 이거지. 응? 가다가 파쿠르. 아, 씨발, 좆됐다. 자, 일단 느리게 해. 아씨, 자, 이거 어쩔 수 없고요. 자, 솔직히 아까 거기서 달렸으면 안 됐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어? 달렸으면 안 됐어. 뭐야, 나와.
느리게 하는 게 더 지옥이다. 그냥 빨리 떨어져라.
자, 기다려줍니다. 자, 여기서 바로 점프 해서 또 넘어가고. 좀 파이프가 족같은데 이건 어차피 여기만 넘어가면은 안 나오기 때문에 파쿠르 준비, 파쿠르 준비. 응? 파쿠르, 그렇지. 이거지. 점프 한번 떼어주고 가갖고 일로 점프 가갖고 여기서 좀 천천히 천천히 저 파쿠르 조심. 자, 여기서 한번 멈춰주고, 어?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멈춰주고, 어? 가가지고 달려가서 올라가고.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 일단 올라갑니다. 일단 올라가. 그 다음에 살짝 점프, 살짝 점프. 어? 뒤로 갔다가 살짝 점프. 오케이? 자, 이제 직선으로 가줍니다. 자, 이제 중간까지 왔어. 자, 다 온 거야. 여기서부터는 또 더 쉬워.
바로 왼쪽으로 가가지고 오른쪽이고요. 자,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가줍니다. 왜냐? 오른쪽? 딱 봐도 힘들어 보여. 자, 바로 왼쪽. 여기서 뒤로 갔다가 달려가면서 바로 파쿠르. 바로 파쿠르. 갔다가 팍! 아, 씨발, 좆됐다! 잠깐만, 이거. 아, 이거 못 들어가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아씨.
이걸 왜 자꾸 중간이라고 하노 키키키윽.
아니, 왜 점프 안 해? 아. 여기서 점프 안 되는 것만 없으면 무조건 깬다. 무조건 깬다.
우주야.
여기서 점프 안 되는 것만 없으면 무조건 깬다. 그렇지. 점프 안 되는 거 무조건 깬다. 그렇지. 자, 무조건 깬다는 마인드. 자, 무조건 깬다. 그렇지. 오, 씨발.
내가 왜 100만원 미션 걸었는지 알겠노?
아니, 아, 잠깐만. 야, 각도 맞춰, 각도 맞춰. 걸쳐, 걸쳐, 걸쳐. 그렇지, 그렇지. 됐다. 어? 좀 이상한데? 좋아. 다시 중간부터 하는 거야, 중간부터. 내가 봤을 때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가버려. 어? 그다음에 시프트 누른 상태로 점프 뛰어버려. 아, 왜 안 닿는데? 잠깐만, 잠깐만. 저기 걸쳐보자. 안 되냐?
날 컨디션이 최고야. 하지만 우리는 컨디션 최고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왠지 느낌이 좋다고.
아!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이 새끼 오늘 음주만 몇 번째노? 한 시간에 깨는 건커녕 한 시간에 10도 못 가겠노.
10이 뭐야? 10%? 지금 뭐 한 20% 온 거 아니야?
아, 손에 땀나.
이 왔다.
2% 왔다고? 어? 야, 나 좆된 거야?
지금 한 40%는 왔지. 거의 다 왔다. 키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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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길동이 형 쉬.
오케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42응질 1챕터 40.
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어? 어? 뭐해?
길동이 형님 구라 니은 거의 다움 우주야 힘내라.
아,
3시까지 안하면 덧사렴. 유튜브 편집 안하고 상천형 떠나고 나도 떠나고 나머지 시청.
아, 씨. 야, 아. 아, 짜증나. 자, 다음에 타임, 다음에 타임. 아, 땀 존나 찼어, 지금.
내일은 그냥 너의 스타일에 맞는 only down 하자. 키키키윽.
어? 어, 뭐야. 뽀록. 개꿀.
키키키키윽 우주는 only down이 맞지.
어. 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자. 지금이니? 오케이.
키키키키윽.
야! 뭐해? 아. 잠깐만.
아, 팝콘 없는데 편의점 가서 사올까?
잠깐. 킵하면 안 됩니까?
와, 클리어 눈앞에서.
어?
놓치네 키키윽. 아니 뭐해 다 왔는데.
킵 다 왔다고? 진짜? 아씨. 근데 저 위에 뭐, 저거 뭐야, 저거. 오, 씨발, 깜짝이야. 어? 아, 뭔데?
이제 좀 잘하노.
아, 여기서 문제야. 잠깐만, 여기서 점프 뛰면 되잖아. 존나 쉬운 거였고요. 잠깐, 여기서도 됐다. 점프 띠용 해서 저기 소방차 위로 올라간 다음에 쭉 가면 돼. 저건 쉽다. 저건 쉽다. 다 왔다. 다 왔다. 자, 2단 점프, 2단 점프. 그렇지. 자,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왔다 우주야.
자, 걸어가, 걸어가, 걸어가. 위험해, 위험해. 뭔데, 이거? 오, 오. 안전하게 가자, 안전하게. 원투에 깨야 된다, 원투에.
자, 가볼게요. 나만 모르는 거임?
경계 테스트 중임?
아니, 나만 <laughs> 모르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저 여기잖아, 여기 위에. 그러니까 점프 뛰는 방법밖에 없어. 그러면은 일단 이 철도 위로 올라가서,
이거 외함 미션임?
네, 미션. 이 철도를 타면 돼. 위에 거. 저걸 어떻게 타지 근데?
이제야 해.
이걸 어떻게 타? 어?
깨달았노. 와, 답답해 뒤질 것 같다.
그로 가면 되나? 아, 뭐야, 족밥이었네.
됐다. 아우, 씨, 힘들어. 떨어지면 끝이야. 가보자, 가보자.
장주 압주 압주 압주.
여기서 점프. 기차 넘어가서 빨리.
이게 무슨 게임인가요 우우우주님?
온리업이라는 게임이에요. 계속 올라가는 게임이야. 올라가는 게임.
우주야 이거 떨어지면 실제로 한성필 14층에서 떨어진다고 생각하면서 해.
아, 그럼 더 안 돼. 그럼 긴장 타가지고.
오.
오, 씨발.
재밌겠네요 우우우주님. 그럼 쉽게 클리어한다. 목표가 어디까진가요 우우주님?
목표요? 깨는 거죠. 뭐 깨기 힘들어? 아, 자, 일단 자, 마지막 중간 왔습니다.
부엉이 따위라 생각해.
자, 마지막 중간 왔어. 여기서 떨어질 일 없어.
마지막 중간 이응들 키읔키읔. 거기가 어딘데 도대체.
오, 개새끼.
리을은 키키키키윽 난생 처음 들어봄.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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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우주야 걍 운지 뛰자.
왔다, 왔어, 왔어, 왔어. 뭐, 다 왔어? 아, 씨. 아, 이것도 어려운데. 돌은 뭐야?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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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하는데?
야!